약 1km 앞 시속 110km
광주 IC
약 1km
박스형 과속 단속
지나가요.
전방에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뭐야? 네, 정리하고 있죠? 한숨 주무시려고? 아유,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실 거 아니요. 아유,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. 에이구, 속상하네. 휴휴. 휴휴휴. 알았슈. 야. 쇼쇼쇼. 태연. 태연. 선중. 선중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선중. 형님, 서울입니다. 이천입니다. 야, 이제 이천 지나요. 예, 거래처도 도느냐고요. 뭐 항상 뭐 대전 가면 10시, 11시죠. 항상. 예, 항상. 대전은 뭐 거의 없죠. 춘세 갈 때나 뭐 한번 가고. 거의 뭐 대전은 서울이 뭐 사무실 서울이니까 거의 서울서 있죠. 예. 오늘은 어떻게 또, 아, 예. 출퇴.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송천동에서 그래도 좀 이른 시간이긴 하네요. 7시면. 하루 한 5콜만 해도 5콜이면 정신 없잖아요. 그죠?
아, 대전서 하면은 그냥 다섯 곳씩만 설렁설렁 해도. 예. 아, 이거 월요일. 아, 그렇죠. 또 월요일이. 아, 나 아니. 밤에 그 뭐지? 그 견인차가 견인해 가는데 차를 라이트를 안 켜고 하는 거예요. 그 비상등 켜고 하잖아요. 그 차를 어? 그 저기 트럭이 들이받아 갖고 그 나는 희한하게 왜 그렇게 그 뒤에 비상등을 안 켜고 왔나 몰라. 아니, 아니에요. 저 말고요. 예, 견인차가 아니 트럭이 받았더라고요. 저기 트럭 저 뭐야 앞에 견인차까지 막 옆에 잭나이프 돼갖고 막 작살나 있더라고. 예. 아니 제가 그런 건 아니고. 아이고 저도 구경했죠. 사고 난 거. 아이고 아무튼 형님 오늘 또 안전운전 아 저기 그 하십시오. 예 형님. 예.
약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200m 전방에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용선.
15만 원치.
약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1km 전방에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광주.